저희 요거 그대로 선생님 순서를 조금 basic 위주로 짜봤거든요. 저희가 오늘 연습하실 루틴은 몇 개, 걱정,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몇 개 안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몇 개 안 돼요. 어, 루틴이 아니에요.
네, 처음에 선생님 progressive link, quick, quick, slow, close promenade, quick, quick, slow, 그 다음 Spanish drag, and slow, kiss action 할까요?
아니요.
왜요?
해요?
Kiss action 하세요. <laughs> Kiss action.
아, 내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laughs>
하나, 다시 제자리에서 링크. 그 다음 kick ball change. 하나, kick and 두 번, kick and close promenade까지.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가장 많이 쓰고 가장 대표적인 루틴이죠.
스텝 한번 정리하시죠.
네.
한 번 더.
네, 해볼까요?
어. 자, 솔로로 스텝 한 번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준비. 자, five, six, seven, eight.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and slow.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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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low, slow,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여기까지만 진행하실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어.
네.
자, 일단 쌤, 아, 제가 지금 거울로 봤을 때나 이제 선생님들 잡은 거를 보면은 조금 더 제가 정확하게 판단이 될 것 같은데, 지금도 마찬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음, 잠시만요. 쌤, 여성분도 마찬가지, 남성분도 마찬가지 항상 생각해 주셔야 될 게, 우리가 어떤 스텝을 해도 쌤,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되어 있는 그 모양의 틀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쌤. 우리가 sway를 하던 로테이션 하던 발에서 foot action을 해서 스타카토로 액션을 하던 우리가 갖고 있는 처음에 대한 그 자세 자체는 절대 모양이 바뀌질 않아. 저희가 라틴이 아닌 이상 우리의 hold는 모양이 바뀌지 않죠. 근데 계속 아쉬워지는 점이 이거예요, 쌤. 자, lady의 결합점과 제 결합점이 연결이 돼요, 쌤. 그 연결성을 가지고 저희는 프레임이라는 거를 걸죠, 쌤. 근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로테이션 할 때 제가 간혹 가다가 이제 보이는 게, 항상 선생님들이 이렇게 추셨을 때 안 좋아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내 눈에 자꾸 로테이션이 두 개가 보이고 혹은 턴이 두 개가 보이고 뭐 bending이 두 개가 보이고, 이런 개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지점을 생각하지 않고 나는 리드만 한다든지 리드만 한다든지 리드만 한다든지 혹은 lady 분들이 이 지점을 생각하지 않고 내 head turn만 신경 쓰다든지, 요렇게 되면은 사실상 저희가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하고 해도 저희는 어차피 우리 둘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밖에서 보였을 때 이쁜 게 저희의 주 목적이죠. 어, 저도 주 목적인데 정확한 구도가 연결이 되지 않고 정확한 위치가 연결이 되지 않았을 때 선생님들이 아무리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선생님들이 아무리 spine을 세우고 역할을 제대로 해도 절대 밖에서 봤을 때 이게 좋아 보일 수가 없어요. 아까 앞전에 기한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사이드만 있는 것도 아니고 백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랑 비슷한 얘기겠죠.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레이디의 결합점이, 홀드 한번 해주실래요? 자, 레이디가 이 무릎부터 시작해서 이 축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레이디의 결합점이 있으면 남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결합점이겠죠. 그럼 이 결합점이 두 개가 만나서 서로 프레임을 걸었어요, 쌤. 그럼 저는 이 모양 자체는 어느 로테이션에도 바뀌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로테이션을 했을 때 내가 혼자 로테이션하는 개념이 아니세요. 이 결합되어 있는 모든 파트를 로테이션, 모든 파트를 로테이션에 대한 개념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내가 리드를 한다고 해서 내가 로테이션을 걸고 내가 로테이션을 건다 이런 개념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이는 게 특히 Spanish drag, Spanish drag. 네, 보세요, 선생님. 자, 결합점이 그대로 만났어요. 자, 내가 치고 싶다고 해서 이런 액션은 존재를 하지, 이건 애초에 안 되는 거겠죠. 왜냐하면 레이디의 모양과 내 모양을 따로 쓰고 있는 거죠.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게 레이디의 결합점의 모양, 남자의 결합점의 모양이 만났으면 이 모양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내가 로테이션 천천히 해볼게요. 해도 레이디랑 나랑의 모든 결합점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지 이걸 빨리 하는 것뿐이지 내가 너도 털고 나도 털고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선생님. 요거는 <laughs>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이렇게 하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내가 되게 카리스마 있는 것 같고 뭔가 되게 빨리 한 것 같고 어, 내가 뭔가 근데 이거를 진짜 영상을 한번 찍어보시면 아, 나 이렇게 느리게 안 했는데, 혹은 아, 나 이렇게 작지 않았는데, 이런, 이런 거를 많이 판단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여자의 결합점과 내 결합점이 무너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지금처럼 백 퍼센트의 힘이 아니고 삼십 퍼센트의 힘으로라도 밖에서 보였을 때 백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요런 거는 계속 개-, 남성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성분 당연히 생각하셔야 되겠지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거 저희가 close, 피피, 제가 이런 포지션을 리드를 할 때는 당연히 어려워요. 포지션 리드 자체는 어려워요, 선생님. 근데 저희가 간단하게 방법을 드리자면, 음, 예. 자, promenade부터 일단 컨, 크, 아, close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promenade에 대한 포지션이 잡혔어요, 선생님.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 이 자체의 디자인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대부분 이제 close를 만들 때 실수하시는 부분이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close는 만나는 거겠죠. 어, 여기 이 면이 만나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실수하시는 게 이 디자인을 생각하지 않고 땡겨버리는 부분이 대부분이 많으세요. 남성분들 특히 리드에 있어서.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디자인은 바뀌지 않는데요, 쌤. 이 디자인은 promenade라도 이 디자인은 바뀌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제가 이 하체가 들어갔을 때 이 하체에서부터 시작된 이 디자인이 있어요. 그럼 레이디도 이 하체에서부터 시작된 디자인이 있어. 그 하체가 close를 만든다 이런 개념이죠, 선생님. 이 디자인 자체를 무시한 상태로 나머지를 써서 close를 만든다의 개념은 아니세요, 선생님. 네, 여, 남성분들이 이제 아마 많이 들으셨겠죠? 땡기지 마라. 어, 땡기지 마라, 잡지 마라 하다 보니까 얘를 아예 내버려 두고 내가 포지션을 만드는 이런 흔드는 역할을 하는데, 저는 솔직히 좀 달라요. 사실 저는 제가 여성분들을 잡았을 때 마찬가지, 전 절대 놓지 않아요, 쌤. 어느 정도 제가 압박감을 가지고 있고 그 압박감 안에서 레이디를 계속해서 컨트롤하려고 노력하지, 이 여자가 나를 땡겼다고 해서 아, 난 땡기면 안 되는구나, 난 이걸 놔야 되는구나의 개념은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남성분들 close 만들 때 얘를 아예 둬버린 상태에서 나머지에서 만들면 레이디한테 절대적으로 들어가는 양은 적어요, 선생님. 항상 내가 갖고 있는 이 모양 안에서 이 레이디의, 제가 이걸 레이디라고 칭할게요, 이 손을. 레이디가 들어와 있는 이, 과, 이 디자인을 내가 close를 만든다의 개념이지, 얘를 놔버린 상태에서 선생님들이 아무리 얘를 잘 써봤자 어차피 밖에서는 이게 흔들리는 양밖에 안 보이거든요. 요것만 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lose에서 피피 만드는 거예요, 남성분들. 이게 좀 어려워요, 선생님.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디자인은 바뀌지 않는데요, 선생님. 디자인은 바뀌지 않는데요. 자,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요 어깨, 지금 제 오른쪽 어깨죠. 이 어깨를 돌려서 promenade를 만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쉽게요. <laughs> 그렇죠? 쉽게 열 수 있겠죠. 쉽게 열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이 모양을 사실 밖에서 봤을 때 아무런 피피라는 양 자체가 보이지가 않죠. 이거는 어차피 무너진 거니까. 자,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 자, 레이디랑 나랑 고정된 지점이 있고 내 오른쪽 숄더가 있어요. 저는 얘를 그대로 스탠딩으로 둔 상태에서 선생님, 내 하체나 내 헤드가 열리는 양으로만 충분히 리드가 가능해요, 선생님. 그럼 잘 보자, 선생님. 여기서 옆구리를 쓰는 게 아니고 선생님, 내가 레이디랑 나랑 중심발에서 연결된 이 중심발을 통해서 그 중심발이 피피를 만든다. 중심발이 피피를 만든다. 이 개념이지, 이 디자인이 바뀌면서까지 이 양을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건 제가 강하게 보여드리자면, 자, close가 왔어요. 여기서 선생님들은 이렇게 하신다면 열리긴 열리겠죠, 당연히. 아, 자, 이, 이 오른쪽 숄더를 고정시켜 놓고 제 하체에서 슬로우. 요것만 해도 레이디는 분명히 이제 역할이 나오겠죠. 근데 그런 것들에서 선생님들이 조금 생각해 주셔야 될 게, 특히 남성분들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이 오른쪽의 디자인은 선생님, 절대 어떤 모든 스텝에도 바뀌지 않아요, 선생님. 내가 라, 런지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바뀌었다가 이렇게 바뀌는 개념이 아닌, 내 무릎부터 시작해서 이 오른쪽의 파트는 어느 모든 동작에도 같은 디자인이어야지 레이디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만 생각해 주셔서 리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성은?
됐나요?
네.
네. 우선 선생님 지금 똑같은 이제 질문을 받아서 얘기를 해드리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스피드 면에서만 생각을 했어서 로테이션은 따로 지금 공부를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로테이션 파트를 연습을 한다고 했, 했다면 이제 close에서 promenade, promenade에서 close 포지션으로 바꿀 때 활용하는, 하, 활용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알 수 있었을 텐데, 그죠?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로테이션을 스피드 연습을 하셨을 때는 upper part, 그 다음 under part 기준으로 로테이션 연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총 네 가지로 저희 close에서 promenade로 나누실 때 내가 가고 있는 direction을 옮기면서 promenade로 link를 여실 건지, 아니면 direction을 바꾸지 않는 상태에서 promenade로 바꾸실 건지, 요 두 개에 따라서 그 다음 close에서, 아니, promenade에서 close로 바꾸실 때도 내가 direction을 바꾸면서 close로 만드실 건지, 아니면 direction을 바꾸지 않고 close로 만드실 건지, 요렇게 네 가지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수월하실 것 같아요. 남성 기준으로도. 그래서 저희가 처음 clo 빠르게 네 개 정리해드리면, direction을 바꾸실 때는 저희가 로테이션 연습하는 파트, 오른 위에 upper part에서 남성 기준으로 회전을 걸어서 promenade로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제자리에서 direction을 바꾸지 않고 피피로 하실 때는 under part, under part를 promenade로 바꾸실 수 있고요. 그럼 여성은 사실 아 그래 이 남성이 안 바꾸려나? 내가 하체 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사실은 저희는 이 구도적으로 있는 자체에서 이제 남성의 리드를 <laughs> 그냥 읽는 거죠. 똑같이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리드에 반응한다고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해되시죠? 그럼 남성은 이렇게 나눠서 내가 close에서 promenade로 여는 거, promenade에서 close 닫는 거 두 가지 방법 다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놓으시면 제일 좋고요. 되실까요?